안녕하세요. 오늘은 게임을 할 겁니다. 짜잔. 오빠는 온라인 수업 중. <laughs> 자, 햄스터 타운을 할 겁니다. 그 대신 제가 조금 해놔가지고 이렇게 인테리어랑 돼 있는데요. 그리고 제가 게임도 이만큼 깨놨습니다. 여기도 깼고 여기도 깼고 이제 18스테이지. 여기는 샤라라. 왜 안 가니? 내가 꼬부러졌나? 샤라라. 잘 가렴. 짜잔. 요거를 해서 이런 치즈별을 많이 얻으면 인테리어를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뜻. 아주 좋아. 아주 칭찬해. 응? 에이, 이거 잘 안 했대. 웬 광고래? 틱톡 광고니? 아, 아니구나. 나는 몰랐네. 뭐야? 다시. 잘못 눌렀잖아. 잘 가렴. 치즈. 치즈 주세요. 오케이. 스테이지 20. 두 번밖에 그릴 수가 없네. 짝대기로 그렸다. 아, 막대기구나. 넌 가. 응? 왜 이러지? 어떻게 그리나는 거야? 퀴즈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어떻게 하는지 이해가 안 돼서 해야겠습니다. 제가 옛날에 이걸 하긴 했는데 지워가지고 하는 법을 까먹었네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아, 두 번 그릴 수 있으면 두 번밖에 두 번 그릴 수밖에. 햄찌가 놀라왔다고? 새로운 햄찌가? 햄찌! 아우 더워. 선풍기 틀게요. 오빠가 이걸 꺼놨네. 엄마인가? 어쨌든 시원하게. 뭐 민트가 나왔네요. 민트, 귀여운 민트. 넌 가. 넌 이렇게 해. 그리고 찔려버렸어.
뭐야 이거. 웬 또 이런 광고가 나. <laughs> 얼굴이 주황색이야. 넥타이는 빨간색이었어요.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왜 안 내려가! <laughs> 다시 해야 돼. 내려가고.
왜 그래, 다은아?
유튜브 찍는 중. 오빠가 왔네요. 빨리 올라 있어. 고고. 스틸 22. 자, 여기를 이렇게 그리고 일단은 그리고 으아! 아! <laughs> 이게 뭐야? 어쨌든 no no. 자. <laughs> 눈물이 난다. 위 그릴 수 있다며! 응? 아, 욕을 그리. 뭐야 이건 뭐야? 뭐야? 뭐냐고? 응? 그릴 수가 없다고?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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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 난 멍청이야. 이거를 넌 날 짜증나게 하는 거야. 각오로 햄찌요. 햄찌가 아니고 사탕이요. 근데 햄스터가 해바라기씨 먹지 않나요? 왜 사탕을 먹는 거야, 넌? 정말 이상한 애구나, 넌. 그냥 날려버릴까? 여기 그리는 거였어. 정말 어리고 없구나. 흐흥흐흥 헤헤.
힌트 같은 거 필요 없어. 필요해. 응? 나 안 눌렀어. 빨리 꺼져라. 제발 꺼져줘! X? 햄찌야 미안해. 너의 우정은 잊지 않을게. 뚱! 이렇게 이렇게. 흥흥흥흥흥흥 흐엉항항항. 후유! 50을 써버렸어. 괜찮아요. 이따가 광고 보기라면 게임을 하면 세계를 얻을 수 있지. 해야 되나? 까먹은 것 같지? X 누르고. 아, 나구나! 나 나갈래. 나 나갈 거야. 나 나간다고! 어흥! 어흥! 어흥흥흥. 망했어! 어. 흥! 난 나갈 거야. 난 나갈 거야. 난 나갈 거라고. 난 나갈 거야! 어떻게 나가! 그만하기. 짜잔. 응, 뽑기. 아이고, 아깐 돈 있어서 했지만 진짜 돈 말고 보석돈. 자, 이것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진짜로. 아, 귀여워, 썸머. 무료. 저는 이거 뽑기만 하고 끝낼게요. 한 판 하려면은 머리가 빙빙 돌 것 같아. X대라. 아, 뭔 노래야 이거. 몰이 나왔고요. 오케이, 알겠고. 보석이 이만큼밖에 없어요. 이거 딱 좋네. 확인, 확인. 30개 남았습니다. 타호. 이제 보석 0개. 아, 중복인가? 옷이 다른 것 같기도 하고. 내 말은 들리지 않다. 뭐? 제가 여기 캐릭터 한 번만 보고 할게요. 잠깐만. 많이 얻었네? 아, 여기가 아니고 앨범인데. 잠깐만.
제가 여기에서 좋은 걸 많이 얻었네. 응, 이상하다. 나 분명 다른 거 얘랑 또 이거 영어 있는 애 얻은 거 같았는데. 응? 아닌가? 어쨌든 여기에서 제일 좋은 거 두 개나 받았고요. 원래 두 개 갖기 힘든데. 도대체 얘 한 번 더 뽑은 거 같았는데? 아닌가? 맞나? 어쨌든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안녕!